네, 안녕하세요. 뮤지컬 배우 전동석입니다. 어, 팬텀은 어, 뮤지컬 오페라 유령을 사람들이 많이 생각을 하더라고요. 생각, 저도 생각을 했었고, 어, 뮤지컬 팬텀은 오페라 유령보다 인간적인 면을 많이 보여주는 것 같아요. 좀 오페라 유령은 신비로움이 많이 묻어나지만 이 저희 뮤지컬 팬텀은 인간적인 면모가 많이 보입니다. 어, 그냥 점차 사진을 찍으면서 어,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자유로움이 생기는 것 같아요. 뭐 무대에서도 그렇고 어, 시간이 해결해줬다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환경이 좋아가지고 저는 그냥 찍었습니다. 믿고. 더뮤지컬 우리 독자 여러분들, 어, 제가 이번에 혼자서 메인은 처음으로 찍었습니다. 어, 좋은 모습으로 <laughs> 봐주시고요. 그리고 우리 저를 이제 뮤지컬 팬텀으로 기다리시는 우리 관객 여러분들, 어, 정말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천십육 년 마무리 모두 잘 하시고요. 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